우리나라 우주항공의 수도는 단연 사천인데요. 사천교육지원청이 지역의 특색을 살린 우주항공 교육축전을 열었습니다. 열띤 현장으로 가보시죠.
시월 이십오일부터 이틀간 사천항공우주테마공원에서 열린 이공이사 사천우주항공 교육축전 현장입니다. 꿈과 희망을 하늘로 우주로를 주제로 많은 학생, 학부모들이 참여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이번 축전은 우주항공 중심도시 사천에서 우주시대를 열어갈 학생들에게 우주항공 교육체험과 사천 미래교육지구 성과 공유, 학교 예술교육 발표회, 미래교육지구 성과 나눔 등 지역과의 협업으로 보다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했습니다.
사천에서 이런 우주항공과 관련된 교육을 많이 해서 좋고요. 행사도 같이 열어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